자, 근데 저희가 이제 명절 때마다 가끔 한 번씩 모이는데 저희는 나름 이제 포지션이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일단 GZSS의 안정권 대표가 전라도 놈인데 기존 우파보다 매우 강성 극우 성향을 가졌다. 너는 특별하게 우파를 전향하게 된 계기가 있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, 제가 우파로 전향을 했는지 어렸을 때 모습을 가족들이 좀 허심탄회하게 명절 풍경을 이야기해주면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나는 명절이 아니라 사실은 안 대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우파였던 거예요.
예. 네.
예전부터 얘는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고등학교 때 기억나요?
네. 아니 뭐 말을 하고 기억나냐고 <laughs> 아무 말도 안 했잖아요. 예.
고등학교 때 해사고등학교 다녔잖아요.
예, 예.
잠깐 이제 부산에서 집을 온 적이 있는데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예.
누나야, 큰 누나야 하면서 나 간첩 봤다? 그러는 거예요.
아, 택시기사.
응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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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가지고 내가 뭔 뜬금없는 소리냐 그랬더니 부산에는 택시기사가 간첩이 있다고.
예. 아, 진짜요, 진짜, 진짜.
<laughs> 진짜 그랬다니까.
예.
난 진짜 그게 기억이 나요.
예.
그래서 무슨 택시기사가 간첩이냐. 누나야, 내가 택시를 타자마자 그 새끼가 어머, 이런 얘기.
그러니까 이 방송이라고요.
<laughs> 아, 예.
그놈이라 그래.
그 택시기사가 자기한테 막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.
예, 예, 예.
북한에 대한 얘기를 하고 막 이러면서 이랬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때부터 나는 그런 얘기를 얼핏 들었는데 이제 생각해보면 안 대표가 그런 쪽으로 그때부터 간첩, 방공, <laughs> 빨갱이, 김대중 이런 거에 이제 통달을 하고 있었구나.
예. 예. <laughs> 빨개. 김대중. 예. 예.
아니면 접하고 있었구나, 우리보다.
근데 이 사건도 지금 방송 전에는 이야기를 안 하다가 하니까 이야기가 뻗뜩 나는데, 그때 택시를 탔을 때 제가 이제 이런 막 말을 하기를 좋아해요. 어렸을 때부터. 근데 택시를 탔는데 제가 이제 노조 이야기를 고등학생이 막 하니까, 아저씨 요새 뭐 노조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그 택시기사가 갑자기 내가 좀 전라도 사투리를 부산에서 쓰니까 되게 빨갱이스러운 모양이에요. 만만한 빨갱이스러웠는지 자기 이야기를 막 하면서, 그래서 제가 이걸 딱 들으면서 느낌이 시해서 떠본 거예요. 연기를 하면서. 그래서 아 저도 뭐 막 하면서 이렇게 역으로 이제 떠봤는데, 이 새끼가 택시를 내릴 때쯤 저한테 뒤통수에 대고 뭐라 그랬냐면, 부산 사람이에요. 근데 동지,
아, 맞아.
맞아, 맞아. 네가 그랬어.
그 이야기 했잖아요.
동지라 그랬다고.
동지가 알듯이 우리는 늘 백두산에서 만나야죠. 힘냅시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
진짜 간첩이네.
그 작은 아버지 집에 갔을 때요. 예.
그래, 그 얘기를 했다니까요, 저한테.
그래서 내가 말은 예 수고하세요 동지 하고 돌아섰는데 이런 개빨개 새끼들이 진짜 있구나. 그래서 큰 누나한테 이야기를 했었어요. 그때 한번 내려가가지고.
그래서 저는 그냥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그때 뭐 욕했죠, 그냥.
예. 예.